성경 육십육 권은 하나님의 성령의 감동으로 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따라서 성경만이 죽은 영혼을 살리며 천국까지 이르게 하는 유일한 교과서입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베드로전서 이 장 이 절. 갓난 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그런데 아모스 선지자는 마지막 때가 되면 말씀이 없어 기갈을 당할 것을 예언했습니다. 아모스 팔 장 십일 절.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오늘날 악한 영은 세상 것에 우리의 마음과 눈을 고정시키고 말씀을 대충 보게 합니다. 악한 영은 우리의 삶을 너무나도 바쁘게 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시간이 없게 합니다. 악한 영은 마치 많은 음식만 보고 있어도 배부르듯 우리 주위에 너무 많은 말씀들을 두게 하여 말씀을 보지 못하게 합니다. 그럼에도 복받은 자들은 성경을 읽고 듣고 지켜야 합니다. 계시록 일 장 삼 절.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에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그리고 성경 육십육 권의 말씀은 시대에 따라 변하는 말씀이 아니라 진리이기에 그대로 지켜야 합니다. 디도서 일 장 구 절.
미쁜 말씀의 가르침을 그대로 지켜야 하리니 이는 능히 바른 교훈으로 권면하고 거슬러 말하는 자들을 책망하게 하려 함이라. 말씀대로 아침 저녁으로 예배드리고 말씀대로 헌신하고 말씀대로 행하는 것이 복받는 자의 삶입니다. 성경 말씀을 그대로 행하여 믿음을 지키고 천국에 이르는 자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